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새로 오픈한 오 성급 리조트 쏠비치 남해에 다녀왔어요. 남해의 푸른 바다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럭셔리 ocean view 호텔이에요. 주차장 입구부터 깔끔하게 정돈된 외관, 멀리서도 반짝이는 건물 외벽을 보자마자 아, 제대로 왔구나 싶었어요. 차를 세우고 들어서는 순간부터 고급스러운 향기와 음악이 반겨줍니다. 로비는 탁 트인 통창으로 햇살이 쏟아지고 한쪽엔 남해 바다가 그대로 펼쳐져 있죠. 쏠비치 남해는 체크인은 세 시지만 방배정은 열두 시부터 시작돼요. 그래서 조금 일찍 도착해서 번호표만 뽑아두면 그때부터 리조트를 마음껏 둘러볼 수 있어요. 여기서 꼭 알아야 할 진짜 꿀팁 하나. 열두 시에 방배정을 뱉고 나면 소노호텔 공식 홈페이지에서 인피니티 풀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꼭 받아두세요. 이 쿠폰으로 일 인 만 칠천오백 원에 인피니티 풀과 사우나까지 모두 즐길 수 있어요. 우리는 체크인 전에 미리 수영을 즐기기로 했어요. 짐은 일 층 짐 보관소에 맡기면 안전하게 보관해주기 때문에 가볍게 수영복만 챙겨 인피니티 풀로 이동하면 됩니다. 체크인 전이라 사람이 거의 없어서 수영장 전체가 마치 나만의 공간처럼 느껴질 정도였어요. 바다가 눈앞에 펼쳐지는 인피니티 풀에서 여유롭게 떠있다 보면 시간이 멈춘 듯한 기분이 들죠. 세 시가 지나면 체크인한 사람들로 붐비기 시작하니까 우리는 미리 수영을 즐기고 세 시쯤 객실 키를 받는 루틴으로 움직였어요. 완벽한 타이밍 덕분에 정말 여유롭고 한적하게 놀 수 있었어요. 드디어 객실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카드를 꽂자마자 전동 커튼이 스르륵. 그리고 눈앞에 펼쳐진 건 남해바다의 파노라마 ocean view. 그 순간 탄성이 절로 나왔어요. 제가 묵은 객실은 deluxe ocean double room이었어요. 침구는 포근했고 창가에는 작은 테이블이 있어 바다를 바라보며 커피 한잔하기 딱 좋았어요. 욕실 어메니티는 스위스 명품 브랜드 쇼파드의 레몬 돌치 라인, 상큼한 레몬향이 기분을 산뜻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샴푸, 린스, 바디워시는 모두 있었지만 바디로션이 없어서 그 부분은 살짝 아쉬웠어요. 수건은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었고 미니바는 무료였는데 생수와 맥주 그리고 음료까지 깔끔하게 채워져 있었어요. 또한 위스키잔, 와인잔, 슬리퍼까지 완벽히 세팅되어 있었고 필요한 건 객실 키오스크로 간단히 주문할 수 있어서 정말 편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새 것처럼 깔끔하고 향기까지 고급스러워서 역시 오 성급 호텔은 다르다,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녁을 먹고 난 뒤 남해의 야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전망대로 향했어요. 전망대에서 본 남해의 밤바다는 정말 황홀했어요. 별빛과 파도 그리고 불빛이 어우러진 풍경이 한 폭의 그림 같았죠. 호텔 삼 층 편의점에서 술을 마시려고 얼음을 샀는데 직원분께 부탁드리니 얼음을 꽉 채워서 가져다 주시더라고요. 근데 이미 얼음을 사버려서 살짝 아까웠습니다. 다음엔 꼭 요청만 하세요. 다음날 아침엔 헬스장에서 인바디와 혈압을 체크하고 전날 먹은 칼로리도 열심히 소모했어요. 운동 후에 리조트 곳곳을 천천히 둘러보며